제가 미술을 전공을 하고 패션 디자인, 그러니까 의상을 전공을 하고 싶었는데 사실은 떨어졌어요, 학교를. 저희 어머님이 이제 점을 봤는데 이 아이는 3수에도 안 된다. 10번도 떨어질 거다. 그래서 전문대라도 들어가야 된다. 그러셨대요. 그래서 이제 제가 원하지 않는 산업 디자인과를 가게 됐어요. 좀 적응을 못했어요. 재미도 없었고요. 그래서 좀 방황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그때 저희 어머님께서 저한테 미용 쪽 이쪽 일을 해보면 어떠냐. 헤어 같은 경우는 사실 저도 좀 배워봤는데 어렵더라고요. 저하고 좀 이렇게 잘 맞지도 않았고요. 그 당시에 또 메이크업이 붐이었어요, 우리나라에. 그래서 오히려 좀 전망이 있겠다. 그래서 이제 메이크업을 하게 됐고요. 물론 지방에서 학원을 나왔지만은 당연히 1등으로 졸업을 했죠. 처음에는 미술도 전공하고 메이크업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었어요. 당연히 이제 서울로 올라와서 나는 이제 취업을 빨리 해야 된다, 그 생각을 가지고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그 당시에 가장 유명하다고 하는 메이크업 샵이라든지 이런 곳에 면접을 신청을 하고 면접을 봤는데 다 취업이 되지 않았어요. 포트폴리오가 안 좋아서가 아니라 남자라는 이유 때문에 그랬어요. 왜냐하면 이제 미용실에 오는 연예인들이 거의 다 여자분들이고 또 미용실에서는 신부 화장 같은 걸 많이 하잖아요. 근데 남자한테 맡기기가 좀 그렇다. 학원에서는 분명히 좋은 성적으로 내가 졸업을 했고 정말 열심히 할 각오가 돼 있고 뭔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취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떡하지? 내가 잘못 선택을 했나? 너무 좌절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 나 이제 뭐 하고 살아야 되지? 그러면서 이제 하루하루 그냥 일당 아르바이트들을 하면서 그렇게 지냈어요. 그러면서 이제 어머님이 갑자기 간암으로 돌아가시게 되고 친구 집에 얹혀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어요. 그러던 중에 어떤 메이크업 브랜드에서 아마추어 아티스트를 뽑는 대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별 생각 없이 그래 한번 도전해보자. 예선에서 몇천 명이 이제 응모를 했는데 제가 1등을 했어요. 그래서 이 아마추어 콘테스트지만 내가 여기서 꼭 1등을 해가지고 개최했던 브랜드의 아티스트가 되거나 새로운 길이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시험을 잘 봤어요. 그래서 바로 그 자리에서 이제 6명을 부르는데 떨어진 거예요. 이제 어떡하지? 뭐하지? 그러면서 이제 집에 가는 길에 옥수역에 이제 갈아타려고 딱 기다리고 있는데 석양이 팍 이렇게 지는데 다리에 힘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힘들어서 좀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이렇게 앉아 있는 상태에서 30분 넘게 잠이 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laughs> 그러고 나서 이제 집에 들어갔는데 바로 제가 집에 들어가기 직전에 전화가 온 거예요. 점수를 거꾸로 보고 96점이다 그러면 69점으로 보고 잘못 계산을 했대요. 극적인 이제 반전이 있었는데 어쨌든 본선 대회에서는 안타깝게 2등밖에 못했어요. 그때 이제 저를 눈여겨보셨던 원장님께서 강남 최고의 청담동에 위치한 미용실로 와라.
스카우트 제의가 와가지고 일을 하게 됐어요. 그 미용실에서 처음에는 6개월 동안 수습 기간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월급이 없어요. 월급은 받지 못하지만은 이 직장을 얻었다는 거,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너무 감격하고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너무 하염없이 눈물이 나는 거예요. 정말 한없이 울었어요. 그 당시에 버스비가 600원이었던 것 같은데 버스비만 가지고 제가 생활을 해야 되니까 점심을 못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점심은 알아서 배달을 해서 먹는 건데, 예, 저는 먹었습니다 얘기를 하고 점심시간에 화장실에서 잠깐 좀 오랜 시간 있다가 나오고 그랬었죠. <laughs> 제 고향은 이제 전라도 광주인데요. 느껴지시죠? 자, 서울은 아니라는 거는. <laughs> 이제 지금은 어느 정도 저의 캐릭터라고 컨셉이라고 뭐 귀엽다 이런 얘기들을 해주시는데 처음에 이 일을 시작을 했을 때는 거의 대부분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지방색을 빨리 벗어야 된다. 그리고 이름도 손대식이 뭐냐 그러면서 뭐 외국 이름, 뭐 안토니오, 뭐 토니 이런 이름으로 바꿔라. 근데 저는 사실 그게 더 웃긴 거예요. 왜냐면 제가 외국에서 살다 온 무슨 교포도 아닌데 제 이름을 이렇게 외국 이름으로 해서 한다는 게 너무 웃기잖아요. 제가 영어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더더욱 이제 남자다 보니까 약간 따 아닌 따 이런 것도 있어요. 저만 이렇게 일 시키고 정말 내가 남자지만 여자 못지않게 디테일에 정말 강한 아티스트가 돼야겠다. 내가 실력으로는 절대로 뒤처지지 않게 하리라. 끝나고 집에 가서도 그날 내가 한 메이크업 또는 그날 배운 메이크업이 있으면 내 얼굴에다 연습해보고 그냥 자지 않았어요. 그 당시에 추상미 씨가 어떤 주부지에 커버 촬영을 하는데 제가 나가서 메이크업을 수정을 해주는 거였어요. 근데 샵에서 립스틱을 바른 게 지워지잖아요. 음료수를 마시고 그러면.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그 밝은 누드 컬러를 발랐는데 제가 조금 의상이랑 이런 매치를 보고 컬러를 살짝 바꿨어요. 근데 <laughs> 추상미 씨가 저한테 왜 너 맘대로 컬러를 바꾸냐. 원장님이 처음에 발라줬던 컬러는 이게 아니다. 제가 얘기를 했죠. 아, 저는 이 의상에는 약간 더 밝은 컬러가 어울리실 것 같다. 저를 믿어달라 그랬죠. 좀 당돌하죠. 왜냐면 제가 메인 아티스트가 아닌데 감히 어시스턴트가 나가서 컬러를 바꾸는 그런 일을 저지른 거예요. 그런데 다행히도 그 결과가 너무 잘 나와서 이제 원장님께도 칭찬을 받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 이제 내가 여기서 열심히만 하면 성공할 수 있겠다 싶었죠. 일 양이 많아졌는데 원장님뿐만 아니라 아티스트들이 4명, 5명이 있는데도 저한테 일이 다 몰려드는 거예요. 잡지 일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하루에 4탕씩 뛰었어요. 그때는 웬만한 헤어 같은 것도 다 할 줄 알아야 됐거든요. 그래서 헤어까지 같이. 그래서 큰 가방 하나 메고 큰 트렁크 2개를 들고 그래 다녔죠.
너무 행복했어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인정받는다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2000년 들어서 프리랜서로 독립을 하게 됐고요. 그 당시에는 이제 프리랜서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그냥 분장사 이런 개념이 많았었고, 또 CF 촬영장 같은 데 가면은 그 스태프들이 부족하니까 보통 이름이 뭐 손대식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라 분장 여기 왔어, 이것 좀 흔들어, 이런 게 이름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아닌데 나는 메인 아티스트로 이 CF를 담당으로 왔는데 나 빨리 가서 리터칭 봐야 되는데 얼마나 예쁘게 잘 나오는지 봐야 되는데 내가 여기서 이거 천 흔들고 있을 때가 아닌데, 그 당시에 이제 1세대 프리랜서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 어떤 전문성을 갖춰야 되겠다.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작품이 있으면 그것을 그대로 연습을 해봐요. 이 사람은 무엇을 잘하는지, 그리고 저 사람이 왜 세계 탑이 됐는지, 최고가 됐는지 그걸 연구해보고 내 스타일로 만들어봤죠. 그러면서부터 이제 일을 하는데 사람들이 저에게 대하는 것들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을 했고, 그러면서 지금 제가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유명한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되었어요.
And there's strangers everywhere. Don't kill love now. Don't kill love. Don't kill love now. Don't kill love. And in one little moment, it all implodes. But this isn't everything you are. Breathe deeply in the silence, no sudden moves.
2005년도쯤 일인데 이제 한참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이제 활동 활발하게 하고 있을 동안에 해외 컬렉션들 자료를 보고 항상 동경을 해왔어요. 아, 나도 저 백스테이지 가서 한번 작업해보고 싶다. 하고 싶은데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나를 어필해라. 그냥 가만히 내가 잘났다고 해서 일이 들어올 거라고 기대하지 말고 나를 어필해야죠. 그래서 그 홍보 담당하는 홍보녀하고 친해져가지고 메이크업 브랜드에다가 제가 어필을 한 거죠. 제가 꼭 해외 가서 백스테이지에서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고 해외로 진출을 해보고 싶으니까 내 메이크업 포트폴리오를 주면서 이거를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보자. 그래서 그게 단숨에 되진 않았지만 시즌을 한 3번 try를 한 끝에 본사에서 결정을 해줬어요. 감사하게. 뉴욕 컬렉션 이제 백스테이지는 전 세계에 있는 가장 잘 나간다고 하는 아티스트들만이 갈 수 있는 거고, 기본적으로 실력을 테스팅을 받아가지고 실력 이하의 아티스트는 아예 그냥 구경도 못 가요. 어시스턴트도 못 해요. 제가 뭐 해외 출신도 아니다 보니까 영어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단순히 그냥 이렇게 기동량으로서 몇 마디 할 줄 아는 것 뿐이었어요.
근데 또 제가 유명한 슈퍼모델 또 누군지 아니까 일부러 가서 메이크업을 하려고 그 뒤에 이제 기다리고 있다가 나도 메이크업 하고 싶은데 나 계속 기다렸는데 그러면 자기 밥 먹고 오겠다고 화장실 가겠다고 안 오는 거야. 왜? 당연하죠. 거기 동양인 메이크업 아티스트 나밖에 없고 자기네들끼리 필드에서 만났던 사람들, 익숙한 사람한테, 잘하는 사람한테 받고 싶잖아요. 이제 막 초조해지는 거예요. 백스테이지에서 전부 다 전원이 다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데 저 혼자 놀고 있는 거예요. 미치겠는 거예요. 이대로 내가 한국을 가겠구나. 아무것도 안 하고 제가 놀러 온 거 아니잖아요. 그냥 구경만 하러 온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중에서 제일 피곤해 보이는 모델 한 명을 잡았어요. 내가 메이크업 하고 싶은데 나한테 기회를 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순수하게 오케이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메이크업을 빨리 끝내고 나서 마사지를 해줬어요. 목덜미에다 손을 딱 댔더니 아 하면서 난리가 난 거예요. 시원하다고. 그러면서 그때부터 어메이징 하면서 뭐 판타스틱 하면서 뭐 fabulous, awesome 막 이러면서 큰 소리로 막 외치는 거예요, 이 모델이. 그러니까 이제 다른 주위에서 그 메이크업 받던 top 모델이 나도 해줄 수 있어, 나도 해줄 수 있어 하면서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줄을 쓴 거예요. 그래서 메이크업 하고 나서 마사지 해줄게. 그래서 해줬어요. 디자이너도 그렇고 치프 아티스트도 저를 너무 칭찬하는 거야. 얘는 너무 됐다. 모델을 배려하는 애다. 혈액순환 되게 해서 환하게 메이크업이 더 돋보이게 해주는 애다. 그 아티스트 다 있는데 저를 막 칭찬을 하는 거예요. 아, 그때 이제 알았죠. 내가 받고 싶은 대로 배려를 해야겠구나. 그래서 그 메이크업 브랜드에서 다음 시즌에 파리 컬렉션, 파리에서 보자. See you Paris 그런 거예요. <gasps> 공짜로 파리 티켓을 얻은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파리 컬렉션을 가가지고 이제 백스테이지 메이크업을 하고 그때 만났던 인연들 그리고 배웠던 스킬들 이런 것들은 정말 제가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 활동을 하면서 너무나도 많은 도움을 줬어요. 각질 제거를 꼼꼼하게 해주시고요. 가볍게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을 써요. 베이스 같은 경우는 얼굴을 좀 화사하게 이렇게 촉촉하게 발라주시고 유분이 많이 생겨나는 부위, 이런 부위를 위주로 내가 메이크업을 해줬을 때 메이크업의 결과물도 좋아야 되지만 상대방을 기분 좋게 만들어줘야 되고 스킨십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관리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피곤하지 않도록 일 있기 전날은 한 8시간 정도 숙면을 꼭 취하고요. 촬영 전에는 술, 담배 안 하고요. 그리고 이제 담배 같은 경우 끊었어요. 정말 가까운데 이렇게 face to face 해가지고 메이크업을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의도하지 않았지만은 코낌 있잖아요. 코에서 숨 쉬는 것까지 느껴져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제 몸에서, 머리에서 아니면 손에서 담배 냄새가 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내일 내가 어떤 배우랑 작업을 한다, 어떤 촬영이 있다 그러면 배우에 대해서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배우의 사진들, 자료들 찾아서 보고요. 장단점, 정말 좋은 결과물은 왜 이게 잘 나왔는지를 꼼꼼히 살펴보고요. 최대의 어떤 결과물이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은 거는 20대 때 내가 원하는 대로 순탄하게 갈 수도 있지만 그렇지 못할 수 있어요. 선한 마음을 가지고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면은 여러분들은 분명히 돼요. 그리고 힘든 일도 있겠지만은 노력하면서 본인들이 원하는 것을 꼭 이뤄나갔으면 합니다.
저는 고생하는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개발을 해서 내놨어요. 쪽박차의 브랜드다. 하지만 900억 정도 나왔어요. 끝내줬어요, 진짜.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내 건 줄 알았어요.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오면서 내가 이 사람들한테 뭘 들려줘야 되지? 난감해서 자신이 없었어요, 솔직히. 요즘에 자기계발서 같은 서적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 스티브 잡스의 뭐 한 분야 아이콘으로 떠오르시는 분들은 다 그런 자기계발서를 내서 많은 교훈을 주기도 하는데, 목표를 세우고 시간을 잘 활용하고 노력을 한다는 삶을 저는 살지 않았어요. 저를 그냥 좀 보여드릴게요. 아, 저 인간처럼 사니까 저 정도 인간이 되는구나라고 느껴주시면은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얼마나 뻔뻔했냐면은, 저는요 어렸을 때부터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내 건 줄 알았어요. 슈퍼에 가면은요 그냥 까서 먹어버려요. <laughs> 과자도 까서 먹어버리고 과일도 막 집어 먹어버려요. 다 내 건 줄 알았어요. 어렸을 때부터 이상한 기질이 있었다는 거. 그 성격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회도 놓치지 않을 수 있었고, 제가 갖고 있는 능력 이상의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었다고 저는 믿고 있어요. 원래 저는요 메이크업이 아니라 디자인을 전공했어요. 졸업작품전 때 패션쇼를 해요, 학생들의 의상으로. 그때 메이크업을 자체 내로 해결을 했었어요. 그래서 내부적으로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뽑아서 하기로 했는데 제가 그냥 제가 하겠다고 했어요. 어렸을 때 엄마 메이크업 할 때 눈썹을 제가 좀 그려준다든지 컬러 같은 걸 초이스 해준다든지 이런 끼는 있었지만은 메이크업을 실제로 해본 적은 없었죠. 근데 무턱대고 그냥 했어요. 했는데 반응이 끝내줬어요, 진짜. 그때 당시에 케이트 모스라는 모델이 되게 인기가 많았는데 눈썹을 한 줄로 가늘게 그리고 눈을 파랗게 하는 히피 메이크업이 유행을 했었어요. 그 느낌을 그대로 제가 메이크업으로 표현을 했던 게 굉장히 좋은 반응을 가져왔었고, 의상 디자인 그렇지 않아도 하기 싫었는데 이걸 제껴버리고 메이크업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된 계기였죠.